안녕하세요. 분석독해기초 제13강 등위 접속사 상관 접속사입니다. 만약에 쿨영어 영문법 제4강 접속사를 안 보신 분은 그 영상을 미리 보시면 좋습니다. 접속사라는 것은 연결시켜주는 건데 등위 접속사, 상관 접속사 이 두 개는 문법적 지위가 대등한 것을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쪽이 똑같기 때문에 양쪽을 연결시켜주고 숫자를 붙여주는 겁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You and I have to do the work. 자, 너와 나. And라는 건 등위 접속사고요. You하고 I라는 것은 S가 두 개 연결된 겁니다. 그래서 너와 나는 그 일을 해야만 한다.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you라는 S1과 I라는 S2 두 개를 연결했습니다. He studied English hard but couldn't pass the exam. 자, 여기서는 but이라는 등위 접속사가 있고요. 앞에 있는 studied라는 V1과 pass라는 V2 연결한 거죠. 그는 열심히 영어를 공부했다. 그러나 그 시험에 통과할 수 없었다. He is tall and handsome. 그는 키 크고 잘생겼다. 자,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있고요. 앞에 있는 tall이라는 주격보어 1과 handsome이라는 주격보어 2를 연결했습니다. 양쪽이 대등하죠. 숫자를 붙여서 표시를 해줍니다. She bought an apple and a banana at the store. 그녀는 그 가게에서 사과 그리고 바나나를 샀다. 여기 있는 and라는 등위 접속사는 앞에 있는 an apple 사과하고 a banana라는 목적어 1, 목적어 2 두 개를 연결했죠. 그래서 O1, O2로 연결됐습니다. Dad goes to work by bus or by subway. 자, 아버지는 버스로 또는 지하철로 직장에 가신다. Or 등위 접속사고요. By bus라는 M1, 그 다음에 by subway는 M2. 그래서 M을 연결했으니까 M1, M2라고 표시했습니다. 자, Tom got up early, but he was late for school. 탐은 일찍 일어났다. 그러나 그는 학교에 늦었다. 자, 여기 있는 등위 접속사는 SV가 두 개인 거죠. 그래서 S1, V1, S2, V2 연결했습니다. 탐은 일찍 일어났다. 그러나 그는 학교에 늦었다. 라고 해서 but이라는 등위 접속사가 앞에 있는 S1, V1과 S2, V2 연결했습니다. He is very rich, so he can buy the expensive house. So는 그래서라는 의미의 등위 접속사입니다. 그는 매우 부유하다. 그래서 그는 그 비싼 집을 살 수 있다. So 등위 접속사고요. SV 구조가 두 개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both A and B죠. Both A and B는 A와 B 둘 다고요. 요 A와 B는 문법적 지위가 대등한 겁니다. 그래서 both A and B 같은 것을 상관 접속사라고도 얘기를 하고 또는 등위 상관 접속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제인과 샘 둘 다 나를 좋아한다. 여기서는 제인이라는 S1과 샘이라는 S2 두 개가 연결됐고요. S1, S2.
자, she's not a nurse but a doctor. Not but이죠. Not A but B 구조는 A가 아니라 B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녀는 간호사가 아니라 의사이다. Not but, not A but B. 상관 접속사 또는 등위 상관 접속사라고 그러고요. 그녀는 간호사가 아니라 의사이다. 자, not only but also 구조죠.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란 얘기죠. 그래서 너뿐만 아니라 그도 초대되어졌다, 초대받았다라는 겁니다. Invite는 초대하는 건데 was invited는 수동태니까 초대받았다. 너뿐만 아니라 그도 초대받았다. Not only but also A뿐만 아니라 B도. You하고 he는 문법적 지위가 대등한 겁니다. 그래서 상관 접속사를 다르게 말하면은 등위 상관 접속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등위 접속사 그리고 상관 접속사 둘 다 다닌 문법적 지위가 대등한 걸 연결하는 것으로서 숫자 S1, S2 이런 식으로 붙여서 연결했습니다. Either dad or mom may come to school today. 아빠 또는 엄마 둘 중에 하나는 오늘 학교에 올지도 모른다. Either A or B, A 또는 B 둘 중에 하나죠. I have neither a brother nor a sister. 나는 남자 형제도 여자 형제도 둘 다 없다는 얘기입니다. Neither A nor B는 A와 B 둘 다 아니다. 그래서 나는 남자 형제도 여자 형제도 둘 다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감사합니다.